자, 오늘 부동산 레시피는요, 임대차 3법 시행, 임대차 3법 시행, 임대차 3법 시행과 그리고 임대사업자 폐지, 이거를 제가 미리 준비를 했었는데요. 오늘 임대사업자 폐지한다고 지금 나왔죠. 예, 그래서 앞으로 23번째 대책은 아마 이게 될 겁니다. 임대차 3법 시행. 그렇게 이렇게 임대차 3법이 시행이 되잖아요. 이렇게 되면은 이 전세값이 상당히 문제가 될 것 같아요. 제가 지난해도 올해 전세값이 폭등할 것, 아니 올해 전세값이 많이 오를 거다 이런 얘기를 강의에서 했었는데, 자, 이 전세값이 문제다라는 걸 주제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임대차 3법 중에 첫 번째가 세 가지 법이라는 거죠. 첫 번째가 전월세 신고제입니다. 이제 예전에 뭐 그 조그만 아파트를 몇 채 가지고 뭐 세 채, 네 채, 다섯 채, 뭐 많이 가지는 많이 가지고 있죠. 가지고 월세를 받았어. 월세를 300만 받아도 그냥 썼잖아요. 그냥 받아서 다 썼어요. 근데 임대사업자를 만약에 내게 되면은, 임대사업을 내게 되면은 이건 이제 다 노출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임대사업을 내면은 여기서 뭘 냈어요? 그 소득에 대한 소득세를 냈거든요. 소득세. 소득세를 냈는데 이 소득세를 안 내고 있는 분들, 그러니까 임대사업자를 안 내서 소득세 안 내고 그냥 이익만, 차익만 내서 쓴 분들, 이런 분들한테 이제는 의무적으로 전월세 신고제를 하겠다. 의무입니다. 의무적으로. 그래서 임대인 임차인의 신고 의무를 줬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이게 임대차 3법 중에 하나가 전월세 신고제예요. 자, 이거를 하게 되니까 이거를 지금 제가 이거 지난해부터 이거 분명히 한다고 얘기를 드렸을 거예요. 아마 오랫동안 방송을 보신 분들은 제가 한 얘기를 기억하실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되니까 이 전월세 신고제의 영향으로 인해서 좀 돈들이 오피스텔 쪽으로 가고 있다. 이런 얘기 제가 많이 드렸죠. 예. 자, 그건 넘어가고 일단 전월세 상한제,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이 전월세 상한제가 드디어 이제 시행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한마디로 이 2년 전세 기간이 끝나면 우리가 전세금을 많이 올리거나 막 전세가 막 폭등하거나 막 이런 경우 있잖아요. 전세 물량이 없어서. 예, 그럴 때 어떻게 돼요?
5%밖에 못 올리는, 1년에 5% 이내로 올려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뭐 여러 가지 안이 나와 있어요. 최대 인상률, 직전 계약 대비 5%만 올려라. 그리고 기준금리 플러스 물가 상승률 이하, 이런 기준들이 지금 여러 가지로 지금 국회에서 이 안이 제출돼 있는데 어떤 쪽으로 갈지는 모르겠어요. 전월세 상한제 하게 되면은 제가 예전에 얘기했죠. 전월세 상한제를 하게 되면 어떻게 될 것이다라는 얘기를 많이 드렸어요. 자, 그건 나중에 보기로 하고요. 그 다음에 계약갱신 청구권입니다. 전월세 상한제 하나만 가지고서는 서민보호에 한계가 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임차인의 임차 기간, 전세 기간을 연장하는 겁니다. 어떻게 연장해요? 지금 현재는 2년 사는 거잖아요. 2년. 2년을 사는 거를 한 번 더 연장을 해주자. 한 번 더 연장을 해주자. 이런 안이 있고, 그렇죠? 두 번을 연장해 주자. 여기서 또 2년. 근데 요 기간 동안은 5% 이내로, 아까 앞에 전월세 상한제 5% 이내로 올리지 마라. <laughs> 전세값 많이 사실 2년 지나면 많이 오르잖아요. 그런데 상당히 억제를 하는 거죠. 5% 이내. 이게 서민 주거 안정, 서민 주거 안정에 목적을 두고 있는 거죠. 주거 안정. 그래서 근데 재밌는 게요. 여기 무한연장 또 그걸 써낸 분이 있어요. 무한연장. 그냥 한마디로 세입자가 원하면 그냥 평생 눌러 앉아 살아라 이거잖아요. <laughs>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거. 이거는 그냥 이건 치기 어린 하나의 그런 대책이 아닌가 이렇게 <laughs> 네, 그냥 내놔본 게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 저는 2 플러스 2, 2년에서 한 번 정도 연장이 될 거, 요 정도로 아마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게 이제 임대차 3법이거든요. 자, 그러면 임대차 계약기간 변경과 주택 전세가 상승, 이거 뭐냐면요. 임대기간이 옛날에 우리가 예전에 1년이었어요. 임대기간이. 그래서 1년마다 전세가가 올라갔거든요, 예전에. 그러다 보니까 전세기간을 2년으로 늘렸죠. 2년. 지금 그걸 모르시는 분들은 지금 본래부터 전세기간이 2년으로 생각하는 분들이 있거든요. 아니에요. 예전에 1년이었어요. 근데 1년이었다가 이게 이제 89년도에 국회를 통과했어요. 이 안이. 그래가지고 90년대부터 2년으로 시행이 됐거든요. 90년도부터 2년으로. 그런데 요 한번 보세요. 요게 지금 보면은 요 왼쪽에 있는 요게 서울이고 요게 전국이에요. 여기 서울, 전국, 서울, 전국. 자, 서울이 그 전에 2년으로, 1년에서 2년으로 전세기간을 늘리기 전에 서울 7.34% 올랐고요. 전국 평균 13.23%가 올랐는데 이게 이제 계약 기간을 1년에서 2년으로 변경한다고 89년도에 이제 나오니까 89년도에 서울의 집값, 전세값이 23.68%나 올랐어요. 23.68. 엄청나게 올랐죠. 그리고 전국 평균이 17.53. 그리고 90년도 시행할 때 보면은 16.17. 어쨌든 옛날 7.34 이렇게 오를 때에 비해서는 엄청나게 오른 거죠. 자, 이렇게 올랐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전세가를 올리는 게, 전세가 전월세 상한제 이런 거를 해서 뭐 2년 4년 이렇게 눌러 앉아 살 수 있게끔 하는 거 좋아요. 서민 주거 안정인데, 그런데 그 전에 막 계약 요즘 뭐 전세값 많이 오른다고 하잖아요, 지금. 예, 전세값 지금 많이 오르는 거 사실이거든요. <laughs> 물건이 잘 없어요. 왜냐하면 미리미리 올린다는 겁니다. 미리미리 올려서 어차피 세입자가 들어오면 4년 이상 그냥 5% 이내로 제한해서 받아야 되잖아요. 그 전세금을. 그러니까 손실이 나니까 올린다는 거죠. 그래서 이게 저는 참 이런 것들이 문제인 것 같아요. 이거 주택. 그래서 이게 과연 어떻게 될까요? 전세값이 올라가면은 전세값이 내년에 전세가 더 올라갈 것 같은데요. 전세값이 올라가면은 전세가가 반드시 매매가를 자극합니다. 매매가와 전세가의 갭이 줄어들기 때문에 그럼 매매가도 상승하게 돼 있어요. 이건 뭐 아주 단적으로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데 추세가 지금 어떤 추세예요? 상승 추세잖아요. 제가 늘 얘기했지만 상승 추세의 유동성이 크기 때문에 전 세계의 집들이 지금 상승 막 올라가고 있다. 자, 그러면은 올해 말부터 내년 말까지 토지보상금 50조 풀리거든요. 50조. 50조 풀리는데 40조가 넘게 40조 이상이 어디로 들어온다고요? 수도권 쪽으로 들어와. 수도권에 제3기 신도시 토지보상금 이쪽에서 다 풀리거든요, 거의. 그러니까 돈이 지금 엄청 많기 때문에 이게 전세 물량은 줄어들고 이거 어떡할려나 모르겠어요. 자, 임대차 3법 7월 임시국회 내 통과될까? 이게 통과한다고 합니다. 지금. 자, 그래서 임대차 3법이 통과된다라고 하니까 규제에 역풍해가지고 서울 경기 전세 씨말랐다. 씨말랐다고 이 기사가 났습니다. 실제로 가보면 그래요. 전세 물량이 없어요, 지금. 월세로 돌리든지 이렇게 지금 바꿔가거든요. 참 문제죠. 야, 자, 이 얘기 한번 보죠. 경제학자들은 서로 그 의견 충돌이 심해서 이게 똑같은 의견을 얘기하는 사람 별로 없어요. 다 자존심들이 강하고 해서. 근데 경제학자들이 이구동성으로 목소리를 높여서 얘기하는 게, 이구동성으로 얘기하는 게 뭐냐면은 도시를 파괴하는데 폭격 다음으로 좋은 수단은 임대료 통제다. 임대료 통제. 자, 외국은요, 전세가 없기 때문에, 야, 이게 우리 전세 없으면 월세 상한제죠. 우린 전월세 상한제잖아요. 월세 상한제인데 그거를 그 임대료 상한제라 그래요. 임대료 상한제. 외국은 임대료 상한제. 그래서 임대료를 통제하는 그런 거는 폭격 다음으로 좋은 수단이라는 겁니다. 도시를 파괴하는데. 한마디로 임대 뭐라고요? 임대료 상한제는 커다란 부작용을 낳을 것으로 경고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전월세 상한제는 부작용이 앞으로 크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근데 시간 관계상 제가 그거는 나중에 말씀을 드리기로 하고, 그래서 미국도요. 미국도 캘리포니아주나 그다음에 뉴욕주 같은 일부 주만 시행을 하지 다른 주도 시행 안 하거든요. 자, 아파트 임대사업자 혜택 전격 폐지 오늘 발표했죠. 이건 제가 미리 했는데 오늘 발표를 했습니다. 710 대책이라고 해서 자, 빌라 다가구만 남긴다. 임대사업자 혜택 전격 폐지. 이게 무슨 얘기예요? 지금 아파트나 뭐 4년짜리, 8년짜리 있죠? 그래서 아파트 만약에 4년짜리 해서 임대사업자 냈거나 8년짜리 낸 사람들은 그 기간이 끝나면 이제 임대사업자는 끝이다라는 거예요. 이제 임대사업자 안 하겠다. 그때까지는 소급 적용 안 하겠다. 소급 적용 안 하겠다 그랬죠. 예, 그리고 근데 이제 문제는 이 단독이나 다세대 주택은 10년짜리 장기는 그대로 놔두겠다라는 거예요. 10년짜리 장기. 다세대나 단독주택. 그래서 여기 빌라 다가구만 남긴다 이렇게 있죠. 자, 하여간 지금 참 여러 가지로 어려운 시기입니다. 다주택자들이 임대사업자 제도 활용해서 투기를 하기 때문에 뭐 폐지해야 된다라는 얘기가 많이 돌았다고 해요. 근데 일부 그럴 수도 있지만 모든 다주택자들이 투기 수요는 아닙니다. 집이 뭐 두 채 있다고 투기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사실. 근데 제가 보는 투기꾼은요, 집이 10채, 20채 있는 사람들이 투기꾼이에요. 2주택, 3주택 가진 사람 투기꾼, <laughs> 그걸 투기꾼이라고 얘기하기는 조금 문제가 있다라고 봅니다. 자, 정책은요, 항상 다수를 보고 해야 돼. 다수. 예, 소수를 보고 하면 안 되고 다수를 보고 해야 되고요. 일관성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일관성. 근데 3년 전만 해도 주택임대사업자 내라 혜택 많이 줄게 이렇게 했다가 갑자기 3년 지나니까 야, 투기꾼들이 너무 설치하고 그러니까 폐지해, 이렇게 일관성이 없어가지고서는 정책에 대한 신뢰가 깨진다는 얘기를 드리고 싶은 겁니다. 자, 규제 일변도 정책으로 집값 잡을 수 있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규제 일변도 정책으로는 집값 절대 안 잡힙니다. 아무리 높여도 할 사람 다 해요. 자, 그런데 보죠. 다주택자가 가장 무서운 정책이 뭘까요? 다주택자들이 가장 무서워하는 정책. 무주택자가 가장 무서워하는 정책이 뭘까요? 두려운 거. 무주택자들. 이것만 해결이 되면 집값 잡을 수 있거든요. 자, 다주택자들이 가장 무서운 거는 내 집값이 떨어질까 봐 무서운 거거든요. 내 집값이. 그렇죠? 내 집값이 떨어지려면 어떻게 돼요? 공급이 많아야 돼. 공급이. 공급이 많으면 시중에 물량이 많이 쌓이면 내 집도 떨어진단 말이에요, 가격이. 그러면 다주택자들은 시중에 물량이 없어야 돼. 물량이 없어야 돼요. 그래야지 집값이 오르니까. 근데 공급이 많아지면 어떻게 돼요? 떨어져요. 공급 물량이 많아지는 거를 두려워요. 시중에 매물이 많이.
자, 그러면 어떻게 돼요? 공급 물량 늘려야 되겠죠. 다주택자들을 잡으려면. 그렇죠? 자, 무주택자 가장 두려운 것도 뭐예요? 무주택자는 어쨌든 내 집을 장만하고 싶어. 그런데 장만하기 전에 뭐 해야 돼? 일단 전세로 들어가 살아야 되잖아요. 전세값 오르는 게 무섭죠. 일단 전세값. 전세값 오르는 게 무섭고요. 전세값. 그리고 또 하나, 살려고 봤더니 매매가가 뛰었어. 집값이 오르는 게 두려워. 집값 상승. 자, 이런 것을 좀 세부적으로 나눠서 보고요. 여기에 대해서 정책을 좀 맞춰서 가는 게 맞지 않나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제 생각이에요, 이거는. 서울 집값 잡기 위한 이런 여러 가지 규제, 강한 규제, 취득세 올리고 뭐 양도세 또 중과하고, 그렇죠? 종부세 뭐 크게 대폭 인상하고 이런 것은요, 부작용을 반드시 수반해요. 그래서 이런 큰 대책들, 이런 건 오히려 반작용을 유발할 수 있어요. 부작용이 커지기 때문에 상당히 우려스럽습니다. 자, 서울 공급 물량이 올해의 절반 정도로 감소합니다. 내년에. 공급 부족이죠. 공급 부족으로 전세가가 내년에 좀 상당히 좀 위험하지 않을까. 예, 저는 그래서 그게 이제 결국 매매가를 자극할 거고요. 다시 또 가격 상승이 이어지는 이 악순환의 고리는 끊기지 않을 것 같은 생각이 강하게 듭니다. 자, 갈수록 커지는 유동성, 그 다음에 아까 얘기해 준 토지보상금. 자, 경기 침체의 돈은 어디로 갈까? 예, 경기 침체. 돈은 어디로 갈까요? 갈 데가 없어. 돈은 많은데. 그러니까 전 세계적으로 부동산 쪽으로 돈이 가고 주식 쪽으로 가는 겁니다. 이건 뭐 아주 당연한 얘기죠. 그래서 대책 후에 일시적으로 조정을 받을 수는 있지만 다시 시장은 대궤도로 다시 갈 거다. 물론 당분간 한동안은 심리적인 영향이 상당히 클 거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간단하게 여기까지 봤고요. 이건 제가 제일 좋아하는 그런 명언입니다. 윈스턴 처칠, 세계 2차 대전의 영웅이죠. 자, 비관론자는 모든 기회에서 어려움을 찾아내고요. 낙관론자는 모든 어려움에서 기회를 찾는다. 이건 정말 맞는 얘기 같아요. 우리는 항상 낙관론자가 돼야 돼요. 비관론자들은요, 10가지 중에서 9가지 좋은 게 있어도 꼭 한 가지의 약점을 파고들어서 이래서 문제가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하지만 낙관론자는 어떨까요? 9가지 약재 중에서 하나의 호재가 있다면 그 호재를 긍정적으로 보는 게 낙관론자입니다. 자, 모두 같이 낙관론자가 돼서 부동산 투자도 낙관적으로 잘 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입니다.